오늘도 안녕하십시오. 이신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토 베버의 칼 바르트의 교회교의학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교회교의학 1권의 1 하나님의 말씀과 교의학, 오토 베버의 책 KKD의 13쪽부터 14쪽입니다. 우리 연구의 첫 출발점으로 되돌아가자. 교의학을 위한 서설, 프로레고메나 서설이 이미 그 자체로서 교의학임을 우리는 알았다. 그렇다면 서론이 무엇을 위해 필요한가? 교의학이 바깥을 향해, 즉 현대인의 자기 이해를 마주보면서 자신의 내용을 입증하거나 방어해야 하기 때문이 아니다. 물론 모든 교의학은 늘 동시에 완전히 자발적으로 일종의 변증, apologetic도 내포할 것이다. 그러나 의도적인 변증과 논증은 여전히 항상 무책임하고 비현재적이며 그래서 또한 무익한 행동이었다. 교의학은 대화 상대의 불신앙을 진지하게 여긴다. 교의학은 마치 자신 안에서 모든 것이 잘 갖춰져 있는 듯이 그렇게 행하며 실제로 그의 모든 명제가 늘 위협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지나쳐버린다. 아니다. 교의학적 서설은 하나의 내면적인 본질 자체의 근거를 둔 하나의 필연이다. 이것은 다음을 의미한다. 만약 교의학이 먼저 자신의 특별한 인식의 길에 대해 변명해야 한다면 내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반대자를 마주보면서 변명한다. 중요한 것은 신앙이 자기 자신과 충돌한다는 것이고 이단이라는 역설적 사실이다. 이단은 물론 그리스도교 신앙의 한 가지 형태이고 교회 내부의 한 가지 가능성이다. 그렇지만 이단은 참으로 신앙에 대한 모순과 다르지 않다. 이것은 신앙으로 등장하는 모순이고 교회가 되고 싶은 모순이며 신앙이 자기 자신과 충돌, 갈등하는 모순이다. 바르트가 구체적으로 염두에 두고 있는 이단은 무엇인가? 한편으로는 로마 가톨릭주의고 다른 한편으로는 경건주의적, 합리주의적 현대주의이다. 이 두 가지 이단은 그것과 복음의 교회 사이에서 결정하는 질문, 즉 계시란 무엇이며 무슨 길을 따라 어떤 방법으로 계시에 관해 표명하게 하는지를 묻는 질문에 대한 해명을 요구한다. 이것이 실제로 결정적이라는 점이라는 사실을 지적하기 위해 바르트는 현대주의와 가톨릭주의가 나름대로 자신의 교의학적 진술을 위한 출발점, 안자점, 착안점을 찾는 방식과 방법을 캐묻는다.
현대주의는 종교개혁, 즉 복음적 교의학 밖에, 그 외에, 즉 교회의 존재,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높은 존재 연관성에 착안하고 인간, 그의 세계 또는 그의 실존에 대한 보편적인 이해에 착안한다. 이것은 슐라이어마허로부터 출발하여 불트만까지 이어졌다. 사람들이 항상 이런 길을 갈 때마다 교회의 존재와 신앙은 인간의 현실에 대한 규정으로, 경건으로 이해된다. 그렇게 되면 이런 가능성은 항상 인간 가능성으로 파악된다. 그리고 바로 이것은 이런 사고의 그리스도교적 특징이 논박되는 점이다. 가톨릭주의는 현대주의와는 정반대로 교회학 안에, 더 낮게 말하면 하나님의 계시의 영역에 착안한다. 가톨릭주의는 교회로부터 출발한다. 그렇지만 교회의 존재, 예수 그리스도는 더 이상 그 현존의 자유로운 주님이 아니라 교회의 현존 안으로 결박, 속박되고 만다. 이것은 다음을 의미한다. 여기서 하나님의 행동은 은혜를 받는 인간의 행동 안에서 곧장 사라지고 소멸한다. 계시는 교회가 현상적으로 보존해온 사물, Gegebenheit, 주어진 여건, 주어진 전통과 같은 것으로 변한다. 다르게 말하면 교회는 이제 자신의 존재를 그 자신 안에 가지고 있다. 하지만 그의 존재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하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그리스도인의 발언의 올바른 내용이 어떤 것이어야 하는지, 또한 그 자신과 교회에 대한 인식의 길, 방법이 무엇이어야 하는지에 대한 자유로운 개인적 결단은 즉 가톨릭 교로부터 기대하게 된다. 그리스도교적 인식의 척도는, 교의학의 기준은 현대주의에서 볼 수 있듯이 보편적인 인간적 가능성으로부터 발견할 수 없으며 가톨릭주의에서 볼 수 있듯이 교회의 현실로부터도 발견할 수 없다. 오히려 교의학의 척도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짧지만 여기서 끝납니다. 다음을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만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안녕하십시오. 감사합니다.